안녕하세요, 불삼촌입니다. 이번 주는 주말에 일이 있어서 캠핑을 못 갔습니다. 월요일에 난지캠이라도 아니면 차박이라도 갈까 했는데 시간이 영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긴급하게 짱구를 굴려서 이번 영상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2022년 불삼촌의 위시리스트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스노우피크에서 나온 야연 냄비입니다. 가격은 18만 7천원. 설봉 제품답게 가격은 역시 쌀벌합니다. 그냥 모양이 심플하고 좋아서 예전 위시리스트에 넣어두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서 잊고 있었는데, 이번에 친구들하고 캠핑 가면서 가지고 있던 조리 도구 중에 가장 큰 웍이 4, 5인분 국물 요리를 한 번에 못하는 것을 경험하고 구입을 결정했습니다. 일단 디자인은 제 취향이고요. 제가 가진 가장 큰 냄비들이 4리터 미만인데 얘는 6리터 대용량이라 좋고 알루미늄 재질이라 크기 대비 1.9kg으로 무게는 가벼워요. 이제 문제는 온라인몰에서 나오는 족족 품절이라 미개봉 중고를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도 스노우피크사의 제품입니다. 마이크로 캡슐이고요. 전체가 주물로 된 조리도구로 안에 음식을 넣고 화로대나 숯불 안에 통으로 집어넣어서 익힌 후에 꺼내먹는 재미있는 조리법 덕분에 예전에 무수분 수육을 해먹는 게 유행이었다고 해요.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위시리스트에 넣었습니다. 통삼겹에 간단한 시즈닝을 하고 화목난로에 넣어서 익힌 후에 꺼내서 도마에서 썰어먹는 그런 모습을 한번 상상하고 있어요. 근데 다만 그러기 위해서는 약간의 액세서리가 필요한데, 아무래도 숯불에 직접 닿는 조리도구다 보니까 그름에서 다른 장비들을 지키려면 케이스가 좀 필요해요. 그 정품 케이스가 4만원. <laughs> 이제 캡슐이 뜨거워지거든요. 그러면 그걸 불에서 꺼내려면 lifter가 또 필요합니다. 정품 lifter가 36,000원. 또 안에 음식이 들러붙지 않게 하거나 좀 더 다양한 요리를 하기 위해서 이너 플레이트도 필요해요. 정품은 아니지만 11,000원. 야, 액세서리만 한 9만원 가까이 되네요. 역시 쌀벌한 스노우피크. 그나마도 모두 품절입니다. 중고장터나 기웃거려 봐야죠. 어쨌든 요걸 잘 구해서 다음에 통삼겹 무수분 수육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루엣비든 제품입니다. 루엣비든 부시팬 풀세트. 가격은 72,000원이고요. 철로 된 후라이팬입니다. 분리가 되는 전용 우드 핸들과 뚜껑, 파우치 포함이고요. 전용 우드 핸들에 맞는 고정 볼트와 주변의 나무를 깎아서 손잡이로 사용할 수 있게 나사못 볼트를 제공합니다. 캠퍼들은 아마도 누구나 bushcraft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산속 깊은 곳에 간단한 장비들 가지고 주변의 사물로 주거 환경을 꾸민 후 불을 피우고 식사를 하는 그런 모습들. 저도 그런 로망을 가진 캠퍼 중 한 명입니다. 이런 사진만 봐도 훌쩍 떠나고 싶지 않으세요? 이 녀석은 그 중에 식사에 관련된 부시 느낌을 잘 살려주는 장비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지난 영상에도 얘기했듯이 조리도구에 그을음 생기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전용으로 하나 장만해두면 좋겠다 싶어서 선택했습니다. 시즈닝 등 조금 귀찮은 관리법이 있지만 그것도 즐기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같은 제품에 티타늄 미니도 나와서 혹했는데 가격이 <laughs> 자, 다음은 캠핑칸. 로고만 보시면 아시겠죠? 참 구하기 어려운 텐트죠? 옥돔입니다. 이 녀석 말고요.
오크돔 시리즈는 참 인기가 많습니다. 그만큼 디자인이 잘 빠졌어요. 그 중에서 제 마음에 드는 건 오크돔 S 카키 모델입니다. 가격은 83만 5천원. 만만치 않은 가격이죠. 옵션들 모두 합하면 2,000원 뺀 200만원입니다. <laughs> 텐트들 요즘 참 비싸요. 사실 저는 폴을 스킨에 밀어넣는 방식이나 비자립식 텐트는 좋아하지 않아요. 힘줘서 폴대를 연결하고 세우고 하는 방식이 귀찮거든요. 그래서 레트로스 허브 쉘터 같은 아웃폴 방식을 좋아합니다. 오크돔도 스킨에 폴대를 넣어 일으켜 세우는 방식인데 그런 귀찮음에도 선택한 이유는 일단 면 텐트고 카키색이에요. 아, 이 카키색이 진짜 잘 빠졌거든요. 제가 고든밀러 통도 카키색이 좋아서 선택했는데 오크돔 시리즈도 카키가 정말 예쁘게 빠졌어요. 거기다 자립식이고 디자인도 예쁩니다. 그래서 저 귀찮음을 감수해보기로 했어요. 오크돔 중에서 가장 작은 모델인 S 모델은 가로 260, 세로 220cm로 성인 2명이 넉넉히 사용 가능하며 아이 포함 3가족이 사용하기도 괜찮습니다. 높이가 180cm에 죽는 공간이 별로 없어서 내부 생활도 적절하다는 생각이에요. 뭐 자세한 건 써봐야 알겠지만요. 문제는 이 녀석을 구할 수 있느냐인데 판매 방식이 좀 독특해요. 스토어가 없고 카페에서 일정 조건이 되는 회원에게 선착순으로 모집해서 뽑기를 하든가 아무튼 그래요. 아무튼 처음 구입하기가 여간 귀찮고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저는 함께 일하는 후배가 최근 구매에 성공해서 저한테 구해줬습니다. 배송받으면 바로 언박싱 그리고 1박 솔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자리를 빌어 후배에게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내가 실버 버튼 받으면 쏜대. 다음은 헬리녹스사의 제품입니다. 택티컬 필드 오피스 M 블랙. 헬리녹스의 택티컬 제품은 확실히 남심을 자극해요. 그래도 multicam 제품은 제 취향은 아니에요. <laughs> 아무튼 이 녀석도 필드 오피스라는 이름답게 캠핑 가서 미니 사무실을 꾸민다라는 컨셉으로 나온 것 같은데 놀러가서 왜 일을 하지? 라는 기준에서 이게 무슨 컨셉이야 했지만 실제 제품의 기믹은 상당히 좋습니다. 기본적인 크기, 무게도 적당하고 내부 가방에는 물품 수납이 가능하며 간단한 조립으로 테이블이 완성됩니다. 또한 가방을 분리하여 따로 사용하거나 옆으로 눕혀 좌식 테이블이나 테이블만 분리해서 사용도 가능하죠. 추가로 반대쪽 상판과 중앙 상판을 결합하면 꽤 넓은 테이블이 완성됩니다. 말 그대로 수납과 테이블이 요거 하나로 해결되기에 저같이 미니멀을 지향하는 캠퍼에게는 아주 매력적인 장비죠. 근데 다만 그렇게 확장하기 위해서는 추가 구입이 필요한데
내 이럴 줄 알았다.
중앙 상판이 47,000원, 사이드 상판이 49,000원, 이렇게 해서 약 10만원 정도가 더 들어가요. <laughs> 헬리녹스 제품도 스노우피크만큼 가격이 사악하죠. 그런데 이마저도 품절입니다. 대단해요. 그래도 이 녀석은 중고장터의 모든 옵션 포함 20만원 후반대로 거래되고 있으니까 쿨매를 기다려보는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백컨트리 제품입니다. 2022년에 신상으로 나온 이지 쉘터예요. 가격은 57만 6천원. 약간 비싼 감이 있는데 백컨트리 제품도 퀄리티가 있으니까 납득해봅니다. 아무튼 처음에 이 모습 보고 와, 각 죽이는데? 이런 실루엣을 가진 텐트가 있었나?
했었죠. 제원을 보면 크기는 앞뒤 비대칭형으로 앞쪽은 200, 뒤쪽은 130cm이고 가로 220, 세로 275cm로 1인이 사용하면 넉넉하고 2인 정도 입식 세팅으로 가능할 것 같아요. 무엇보다 폴대만으로 자립이 가능한 이지폴 적용으로 폴대 조립 후 스키는 후크만 걸면 끝나기에 깔끔하게 설치가 쉬운 쉘터입니다. 물론 나중에 팩 받고 스트링으로 잡아줘야 하긴 하겠지만요. 그래도 앞서 오크돔 설명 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런 아웃폴 형태를 매우 선호합니다. 그런데 이게 좀 보다 보니까 왠지 저 앞쪽에 차를 쓱 밀어놓으면 차박 텐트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았단 말이죠. 제품 설명을 스크롤하다 보니까 이런 모습이 딱 나오더라고요. 이걸 보고 구매 욕구가 더 상승했는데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듯이 품절입니다. 올해 신상이라 매물은 잘 없는데 추가 판매나 또 중고장터를 기웃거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2022년 불삼촌의 위시리스트를 설명드렸습니다. 이 장비들을 사면 앞으로 좀 더 프로페셔널한
잠깐! 그래서 얼만데?
218만.